자, 반갑습니다. 돈 되는 부동산 읽어주는 채널 랜드멘토 TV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상동면 매리입니다. 김해하면서도 상동 중앙고속도로가 위치하고 그리고 물금 양산 쪽하고 가까운 접근거리가 가까운 곳입니다. 요즘 상당히 관심을 가지는 곳인데요. 왜냐하면 상동 매리에서 양산 화제리 물금 쪽으로 다리가 지금 낙동대교를 지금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리가 이제 완성이 되지면은 접근성이 이제 양산 쪽으로 접근성이 가까워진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최근에 이제 또 외곽고속 순환 도로가 또 600번 도로가 완공이 돼서 교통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지역의 물건이, 경매 물건이 이제 26%까지 떨어진 그런 이제 관심 있는 물건이, 또 특히 경매를 낙찰을 받았었는데 대금을 미지급해 가지고 재매각을 시도를 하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잡종지인데 이게 왜 이렇게 이제 물건이 이제 그 유찰이 되느냐. 그런데 또 필요한 사람 같으면은 또 이런 물건을 또 경매를 또 받아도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이제 이런 이제 이야기를 주제를 가지면서 제가 오늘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은 하천구역이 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다. 유찰이 이제 6번까지 되는 이유가 하천구역이다 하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예를 들어 잡종지이고 또 주변에는 공장이 밀집대가 있는 지역인데 이 물건이 이제 6번이 이제 유찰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그 자료를 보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 자료를 보시면요, 지금 여기 이 물건이 3개가 같이 붙어가 있습니다. 그때 같은 사건인데 물건이 1번, 2번, 3번 이렇게 지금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730번지가 보면은 1번이고, 그렇죠. 여기 730번이 1번. 이거는 지금 8천만 원대까지 떨어졌고요. 2번이 이제 1037평인데 이 물건이 이제 2억 8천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야, 감정은 7억까지 됐는데 2억 8천까지 떨어졌고요. 요거는 지금 감정이 지금 보면은 1억 8,600인데 4,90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건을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물건이 같이 붙어 있다는 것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일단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 물건이. 자, 보시면은 지금 유찰이 하나, 둘, 세 번, 예, 네 번째 지금 한 번 매각이 됐습니다. 그렇죠? 또 이게 이제 2021년도에 12월 14일 날 한번 매각이 됐습니다. 김아무개로. 그때는 이제 3억 8천, 그렇죠. 약 50% 정도 될 때 매각이 한번 됐었고, 그리고 또 지금 지난 3월 8일 날 또 매각이 한번 됐습니다. 51%대. 예, 또 같은 비슷한 가격에. 그런데 대금이 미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또 유찰됐습니다. 지난 18일 날. 그렇죠. 또 그러면 이제 다시 또 8월 19일 날 이제 이거는 41%에 진행이 됩니다. 이 물건은. 이거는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매각이 되다 보니까는 진행이 이제 이렇게 41%로 진행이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그러면 요 이제 그 전체를 다 보면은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부터, 이 물건은 지금 현재 진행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유찰이 되고 33%대 매각이 한번 됐다가 미납을 했습니다. 또 예, 미납을 했는데 또 지난 18일 날 유찰이 됐습니다. 요거는 26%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같은 옆에 붙은 땅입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다 이야기를 드리고 제가 물건을 이야기 드릴게요. 자, 26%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옆에 붙은 지금 땅인데, 요것도 지금 현재 20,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또 매각이 한 33%에 됐다가 대금이 미납을 했다가 다시 또 유찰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41%까지 떨어진 게 하나 있고, 그리고 26%까지 떨어진 물건이 두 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고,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이 물건을 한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감정은 이제 보통 보면은 90만 원대 감정이 됐고요. 그렇죠. 90만 원대 감정됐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계획관리지역의 잡종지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잡종지라는 건 잘 아시죠? 이제 우리가 지목이 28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이제 마지막 단계의 잡종지라고 하는데, 잡종지라는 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대지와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전용하는데 부담금이 없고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대지와 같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잡종지라는 거를 아시고요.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토지가, 자, 여기 보시면요. 하나, 둘, 셋 필지입니다. 이렇게 877번지, 그 다음 881번지, 870번지. 그럼 요걸 제가 토지이엄에 가서, 토지이엄이란다, 디스코에 가서 한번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요렇게, 감정은 3억, 지금 이제 전체가 이렇게 제가 이걸 합산해 볼게요. 면적을. 하나, 둘, 세 개 이 물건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이제 각각 따로 이제 사건이 분리는 돼 있지만은 같은 사건이다. 그래서 이건 따로따로 받으면 가치는 없고요. 거의 뭐 같이 이렇게 받아야 되겠다. 아니면은 요거 빼고 이 두 개는 받아도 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이제 같이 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지금 현재 요 주변에 하천이 있다는 게 보입니다. 대포천이라는 하천. 근데 여기는 물에 잠겨 있지는 않다는 거는 보이거든요. 그럼 이 물건이 왜 지금 주변에 공장들이 지금 뭐 최소한 거의 뭐 150만 원, 200만 원씩 가는 공장들이 이렇게 절비해 있고 잡종지고 계획관리지역인데 왜 이게 이렇게 가격이 이제 떨어지느냐. 이게 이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봐야 되는데 그걸 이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이제 체크를 해 봐야 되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것보다 이제 물건 자체는 권리 분석도 중요하지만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에 과연 뭐라고 돼 있길래 이게 이렇게 유찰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여러분들. 자, 그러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쪽으로 한번 제가 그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이렇게 제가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요. 자, 730번지가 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잡종지고. 공시지가는 또 그런대로 괜찮아요. 예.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잡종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가축사육 제한, 이거는 뭐 신경 쓸 필요 없고, 배출 이것도 시설 설치를 제한합니다. 공장 설립 제한 이런 것들은 뭐 거기 그렇다지만 중요한 거는 이 하천구역이라는 겁니다. 이게 이 땅이. 그럼 하천구역이 과연, 자, 하천구역, 하천의 명칭 및 구간에 지정이 된 완성제방의 부지 및 그 완성제방으로부터 하심청의 토지 등에 대하여 결정된 구역으로 하천관리청에 따라 국가하천과 지방하천으로 구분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천법 제10조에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여러분들 보십시오. 하천구역으로 이제 여기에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파란 선이 보이거든, 이게요. 여기 보면은 하천구역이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있는데 이게 파란 선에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런 구역, 하천구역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하천구역이 과연 뭐냐 이걸 좀 이제 보시고 이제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 제가 이 하천구역에 대해서 한번 저 설명을 드리는데 이걸 제가 크게 화면을 크게 제가 열어놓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위에 좌측에 법례가 나옵니다. 여기 계획관리역 지역에 다 들어가요. 이 땅이. 이 땅이 지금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거든요. 계획관리지역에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세요. 옆에는 또 이 건너편은 생산관리지역이거든요. 자, 계획관리지역에 다 들어간다. 이 땅은 문제는 없어요. 뭐 도로구역에도 들어가진 않아요. 그렇죠. 이 땅은. 그 다음에 접도구역에도 들어가지도 않고. 자, 여기서 보면요. 하천구역이 있습니다. 하천구역 봐보세요. 이 세 필지가 하나, 둘, 세 필지가 하천구역으로 다 들어가 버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건너편에는 여자 위성지도를 보겠습니다. 이쪽 건너편에는 공장들이 절비하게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데는 지금 뭐 200만 원대 정도 가지고 형성이 되는데, 요 딱 앞에만 보면은 지금 요 지금 경매 나온 물건이 이 자리거든요. 자, 그러면 경매 나오는 데가 나온 데가 지금 보시면은 옆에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가 지금 경매 나온 물건입니다. 이렇게가. 네. 그러니까 하천구역에 들어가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 봐보시다시피 여기는 공장들이, 계획관리지역에 공장들이 이렇게 절비하게 있는데 여기는 공장이 없잖아요. 또 그리고 건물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자동차 대놓고 물건 재놓고 야적장으로 쓰고 뭐 이런 겁니다. 또 불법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뭘 하겠죠. 예, 여기는 주기장도 안 됩니다.
건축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지역에 이제 야적이라든지 물건 같은 거 이제 재놓고 하실 분들은 이런 게 지금 26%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적극 권장을 합니다. 교통도 좋기 때문에. 예, 그런 이제 야적장이나 물건을 좀 재놓는다든지 이제 뭐 그냥 자동차라도 이제 재놓는 그런 우선에 설치를 시설을 한다든지 하면은 이게 지금 전부 다 해봐야 금액이 지금 얼마 안 되거든요. 한 4억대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지금 현재 1781평이네요. 이 땅 자체가 전부가 1781평에 지금 금액이 4억대 정도다. 그러면 금액 여러분들 한번 계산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물건이라는 게 이제 이런 게 그런 겁니다. 예. 일단은 건축이 안 된다. 여기는 개발 행위가 안 된다. 이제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경매를 낙찰을 받은 사람들이 이제 그 나중에 뭘 해보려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제한을 받겠지요, 여러분들. 예, 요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천구역으로 이제 들어간다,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하천법에 의한 하천이 있는 주변의 토지를 매입을 하는 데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 예, 하천 지역에 있는 토지는 매입을 하시면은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제가 이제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요. 위성지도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앞으로 교통이 이제 이렇게 보시면요. 앞으로 지금 현재 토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이 지역에 있는데, 요 지역에 있는데, 지금 이렇게 낙동대교를 지금 완성이 거의 완성 다 돼갑니다. 그럼 이게 일로 들어와서 여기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이게 터널이고 여기 이 자리에 떨어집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해서 나온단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면은 양산하고 이제 물금, 화젤이거든요. 이제 이쪽으로 교통이 이제 편리해진다는 거고, 또 여기서 또 바로 나와서 고속도로 얹으면은 또 부산으로 들어오는 이 고속도로, 이렇게 또 밀양으로 들어가는 고속도로가 또 인접해 있고, 또 이 지금 또 뭡니까? 외곽 고속 순환도로가 또 인근 지역에 있고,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좋은데 계획관리 지역의 잡종지인데 하천구역에 들어가는 땅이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물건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보는 이 물건의 이제 사건 번호를 제가 이야기를 해 드릴 테니까, 창원 4개입니다. 예, 창원 4개고요. 사건 번호는 2020 타경 111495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뭡니까? 물건 번호가 1번, 2번, 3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걸 좀 잘 아시고 한번 검토를 잘 여러분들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 토지가 행질 변경을 불법으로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적법한 하천 점용허가를 또 받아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현재 그런 것도 절차도 지금 받지 않았다는 그런 것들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만약에 도로를 접한 것으로 보이지만은 3, 4m 정도 지금 차량은 접근이 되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이제 타인의 토지가 880-1번지하고 요게 881번지-1번지하고 이게 또 통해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것도 여러분들 확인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모래라든지 건축 자재라든지 이런 야적장으로 현재 쓰고 있다가 경매 물건으로 나왔다. 이 정도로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물건에 대해서 좀 이제 자문을 좀 얻고 싶다 이러면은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이 물건에 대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렸으면은 또 합니다. 자, 하천구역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걸 잘 모르고 이제 경매를 받았으면은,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이게 지금 가격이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또 여기에서 또 맞춰서 또 쓸 수 있는 사람은 사용을 할 수 있고, 나중에 예를 들어서 이제 하천구역으로 해서 하천 정비 사업을 한다든가 하면은 또 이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 대처를 하시고 오늘 공부를 하천구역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